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오늘은 <laughs> 매드몬, 매드몬스터의 내 루돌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신곡이에요. 어, 배경 일단 너무 멋지네요. 광활한 어떤 벌-, 어, 빨간 코. 빨간 코가 일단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가사적으로도 그렇고 동작적으로도. 어, 귀여움을 표현하는 동작도 들어가 있고요. 어, 되게 올드 스쿨 힙합의 느낌이 나요. 옛날 듀스 같은 그룹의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온 세상이 all black black.
이렇게 필터가 울럭불럭하는
지금 너와 난 다
포인트들을 보는 그런 맛도 있어요. 포, 필터가 울룩불룩하는 부분들을 찾아내는 그런 맛, 찾아내는 재미.
차라리 더 어두워지면 좋겠어. 이 세상에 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 그리고 널 향한 노래를 부르겠어.
꺼버릴 거야, 나 미칠 것 같아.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내게로 와.
<clears throat> 네, 안무가 나와요. 빨간 코, 요거 진짜 포인트네요. 빨간 코 부분. 이게 뭐라고 하는 건지 혹시 아시는 분? 말까 하는 거. 안무가 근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퍼포먼스가 여유 있다. 여유 있고, 음, 진짜로 그 옛날 올드 스쿨 힙합의 느낌이 난다.
조명 아래 이 무대 위도 찬란한 저
좋아요. 이런, 이런 동작들을 하시는 거 보면은 확실히 옛날 아이돌의 그 영향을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빛은 필요 없어. 너라는 빛을 향해 walk, walk, walk. 차라리 더 어두워지면 좋겠어.
음.
이 세상에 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
어, 윙크.
그리고 널 향한 노래를 부르겠어.
윙크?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내게로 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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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요 파트 저 외웠어요. 어우, 좋네요. 음악이 신나네요. 요 포인트 놓치지 않으시고 이 루돌프 뿔, 귀인가? 뿔을 표현하는 거죠? 그런 것 같은, 네, 코와 뿔, 요것들을 열심히 표현해 주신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는 요렇게 안무를 해주시는 되게 직관적인 안무예요. 남친 짤, 어, 뒤로 손잡고 가는 두 분이 약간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까뿌에라 같은 느낌으로 구성을 하시는데 어, 이 춤을 이 춤을 되게 좋아하세요. 보면은 오빠들이 매드몬스터 메몬 오빠들이 이 춤 되게 좋아하세요. 눈이 아픈 것 같은 춤 있잖아요. 이게 프리스타일 보여주거나 할 때도 오빠들이 이 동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매드몬스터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칼군무. 아, 너무 잘 봤습니다. 일단은 저도 오빠들처럼 이렇게 좀 어느 정도의 이 팬심을 담아서 이렇게 필터를 좀 써봤어요. 어, 이 얼굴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old school 힙합의 느낌으로 심플하게 가져가면서도 또 포인트 루돌프 코나 뿔이나 귀 같은 걸 놓치지 않는 또 귀여운 오빠들의 모습들, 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팬심을 공략해주는 그런 퍼포먼스 너무 인상 깊게 봤다. 너무 너무 좋았다. 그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다. 오빠들 앞으로도 너무 계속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매드몬스터 화이팅! 이 삼다수를 먹으면 물병이 이렇게 된다니까. 신기하네. 안녕.